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오일 수요일입니다. 아, 오늘은 그동안 미루었던 그 한지형 마늘, 의성 마늘 조금만 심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동안 심었던 마늘, 다른 마늘들과 생육도 비교해보고요, 나중 작황 비교해보고, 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좋은 공부가 되지 않겠나 싶어서 좀 다양하게 심습니다. 많이는 심지 않고요, 한 대략 한 육십, 육십, 칠십 포기 정도, 한 점 미만으로 살짝만 좀 심어봅니다. 그래서 생육 한번, 어, 비교, 어, 나중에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의성 마늘에 대해서, 한지형 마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설명드리면요, 어, 제 농장 입구에 이렇게 차도 세우고요, 어, 다른 분들도 차를 세우도록 공간을 마련해 놨습니다. 이렇게 그 작업장이 있고, 저쪽에 농장, 아, 저쪽이 이제 본 제 농장이고요. 입구에 이렇게 자투리 공간에 제가 텃밭 개념으로 백합과 작물을 키울 수 있는 이런 공간, 작은 미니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에 쪽파라든지 마늘, 양파 이제 이런 걸 키우는데요. 마늘도 종류가 좀 다양합니다. 요건 제가 이제 오늘 심었는, 어, 양파고요. 어, 이쪽은 이제 쪽파가 있습니다. 쪽파 지금 계속 뽑아 먹고 있는 자리에, 지금 뽑은 자리에 오늘 저 양, 그 마늘을 심을 겁니다. 즉 이모작입니다. 쪽파와. 어, 쪽파는 참, 참고로 이건 시, 지난 시월 초에 제가 심은, 어, 종구 심었던 거고요. 어, 여기 보시면 요건 대서마늘, 절반은, 요쪽은 코끼리 마늘, 조금 다릅니다. 요쪽은 홍산마늘, 그리고 저쪽은 그 단형마늘입니다. 단형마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다양하게 심었고요. 이제 이쪽으로는 이제 자투리 공간, 여기는 이제 주화를 제가 좀 뿌려놨습니다. 코끼리 마늘하고 단형마늘 주화, 주화를 좀 뿌려놨고요. 그리고 그 외에 저쪽에도 좀 그 제 블루베리 옆에도 아, 제가 좀 그 마늘을 심어놓은 게 있는데 그거 나중에 보여드리기로 하고요. 오늘은 이렇게 한지형 마늘인 의성 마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의성 마늘은 이제 흔히 이제 한지형 마늘이라고 합니다. 보통 뭐 예, 예천 마늘, 예산 마늘, 마늘, 의성 마늘, 이제 쭉 이제 우리 한, 어, 토종 마늘이라고 보통 하죠. 보통 이런 것들이 대략 한 우리나라에서, 어, 재배되는 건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요즘은 난지형 마늘인 홍산 마늘, 그리고 스페인 마늘, 대서 마늘, 또 중국계 마늘 뭐 이런 걸 해가지고 보통 재배를 많이 하는데요. 그래도 저희 지역에는 아무래도 아직까지 이렇게 그 한지형 마늘인 이렇게, 아, 의성 마늘, 의성 육종 마늘을 이제 재배를 좀 하고 하는 편입니다. 근데 제가 좀 분류해 보니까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제가 올게 이거를 심으려고 아는 지인분께 몇 개만 좀 얻었습니다. 얻어가지고 한 그 몇 통만 제가 이렇게, 어, 심고 있습니다. 심고 있고, 어, 심기 전에 제가 이렇게 종자 소독을 한 시간 동안 했습니다. 요거는 상공 베노람, 어, 요 베노람 티람프 소화제 요거를 그 오백 백 물 한 말당 사십 그램 들어가죠. 그 비율로 해가지고, 어, 많지 않기 때문에 요런 그 그 물병 이렇게 페트병 활용해서요, 잘라 가지고 요런 데 담아 가지고 이제 그 물을 담아서 한 시간 그렇게 제가 침지 어, 담궈서 소독을 했다, 이런 말씀드립니다. 가루로 묻혀서는 분위 처리와 달리 이건 침지 담궜다 이겁니다. 그리고 보통 이거를 물기를 빼고 하루 말려서 그 다음날 심으면 되는데요. 뭐 많지 않은 경우는 바로 심어도 관계없습니다. 이렇게 심어주시면 되고요. 심는 방법은요, 간단하게 해가지고요, 이렇게 그 이제 요거는 제가 이제 흙이 들어갈 수 있도록 좀 부드럽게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그 콕 찍고 손가락 요 손가락 콕 찍으면서 이렇게 넣, 요 아래 위만 좀 맞춰서 넣고요. 뭐 그냥, 그냥 바로 넣어도 관계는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자동으로 심는 경우는 막 뿌리잖아요. 처음 이렇게 세워 옆으로 눕혀로 옆으로 눕혀도 잘 큽니다. 이렇게 콕 찍고 이렇게 넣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심어주시면 된다. 한지형 마늘은 보통 심는 시기가 시월 하순부터 십일월 초입니다. 아, 늦을 경우 십이월 초까지 관계없는데요. 그만큼 늦게 심을수록 나중에 작황을 보면요, 아무래도 생육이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 심는 시기는 시월 하순에서 십일월 초에 마무리하는 게 좋다. 십일월 상순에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밭을 장만하실 때요, 저는 보시면요, 두둑도 보면요, 가운데가 좀 우리 배가 좀 뽕긋하게 나오듯이 가운데가 높잖아요. 이 가운데가 낮아버리면 나중에 그 비가 많이 올 경우에 어, 봄비가 내린다든지 이럴 때 이 가운데 막 물이 칵 치잖아요. 그러면 작황이 가운데 내려앉은 부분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두둑을 만들 때 두둑을 좀 이렇게 봉긋하게 만들어 주는 게 좋다. 가운데가 높도록. 보시면 요 양파 심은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가운데가 높잖아요. 그죠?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아무래도 나중에 물 빠짐이라는 게 참 좋습니다. 그거 좀 주, 주의, 어, 유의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는 밭을 만들 때 이렇게 딱 보시면 알겠지만은 퇴비가 좀 많이 들어갔습니다. 어, 마늘, 양파 이런 백화과 작물들은 좀 퇴비가 좀 많이 들어가야 됩니다. 단 미숙 퇴비를 하게 되면 고자리 파리를 부르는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완숙된 그런 그 퇴비 좀 많이 넣어 주셔야 되고, 그리고 밭장만 할 때 석회라든지 뭐 용성인비 뭐 이런 거 기본적으로 해주시고, 그리고 밑거름도 해주시는데 너무 많이 해줄 필요 없습니다. 많이는 이 그 마늘, 양파는 키워보면요, 가장 중요한 거는 밑거름보다도 뭐가 중요하다? 웃거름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웃거름을 얼마큼 잘 주느냐, 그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웃거름 이 회 나눠주는 것, 제가 영상에 미리 남긴 바가 있습니다. 해동하고 일 차 어, 겨울잠을 깨우기 위해서 요소, 질소질이 그러면 요소를 이월 말 삼월 초에 해주는 것, 그리고 그 다음부터 보름 뒤인 삼월 십오일 엔케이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삼월 말 사월 초, 늦어도 사월 초까지 이제 웃거름 마무리합니다. 그때 엔케이 이 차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작황에 따라 가지고 제지 같은 경우 보통 유월 달에 생산하기 때문에 남부지방은 그렇게 하면 안 되겠지만은요. 제지 같은 경우는 아, 사월 한 십오일까지 그 삼 차로 한 번 더 주셔도 됩니다. 저는 금년도 지난해는 어, 지난 그, 어, 마늘 양파는 굵직굵직한 거 키웠잖아요. 어, 일학 삼지 정도 사지 되는 거 굵게 키웠는데 저는 그때 그 나가이끼 제가 그 비료 물로 관주를 했습니다. 녹여가지고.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즉 비료는 밑거름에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웃거름만 관리 잘해도 잘 자랍니다. 마늘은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난지형 마늘인, 저 한지형 마늘 아닌 이렇게 차란자 한지형입니다. 어, 따뜻한 난자 이제 그 난지형으로 구분되는데요. 이렇게 그 의성 마늘 보통 여기 한 여섯 쪽에서 많게는 여덟 쪽까지 나온 것도 있습니다. 보통 평균 육 쪽 마늘입니다. 육 쪽, 육 내지 칠 쪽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거 제가 오늘 파종을 하고 있다. 종구 파종을 하고 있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어, 영상 남깁니다. 궁금하신 건 댓글로 질문 바랍니다. 예, 늘 멋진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참고로 마늘은 제일 많이 병, 어, 걸리는 병은 잎마름병 그리고 녹병입니다. 녹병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겨울에 월동 강의는 제가 별도로 한번 영상 남기겠습니다.